네, 반갑습니다. 대박날TV입니다. 예, 제가 예전에 그 주식 그 영상을 좀 올렸었죠. 근데 하다 이제 그때 접었었는데 다시 이제 또 시작하게 됐어요. 그때 뭐 손실을 봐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뭐 금액도 소액으로 하고 뭐 하여튼 이래저래 해서 접었었는데, 예, 이번에 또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했던 게 아마 종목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때 손실은 안 봤었어요. 그때 지수가 좋았었죠. 지수가 거의 아마 코스피 요쯤에서 했다 보니까 수익이 났었죠. 났었는데 소액이기도 하고, 그때 저는 이제 여기서 지금 하락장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거든요. 예, 지금 저는 하락장이 들어갔다고 봐요. 아마 상당한 하락장이 곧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 그냥 접었어요. 네. 아직 여기 좀 잘 버티고 있죠. 생각보다 이게 지금 높은 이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이거 지금 다우도 보면은 다우가 굉장히 올라갔죠. 이 S&P가 나스닥이 요때 굉장히 잘 올라갔었고 다우가 상대적으로 좀 잘 안 올라갔었는데 이번에는 다우가 치고 올라가고, 나스닥도 뭐 올라가긴 했는데 그때에 비해서는 이 전고점도 못 깼죠. 예. 한국장하고 비슷하게 지금 나스닥은, S&P도 잘 치고 올라가고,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그리고 이건 그냥 제 생각입니다. 예. 그때도 뭐 이거 계속 이렇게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했었죠. 예. 지금 잠깐만, 이걸 또 사놔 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예. 스탑 로스를 걸까? 제 내용을 좀 놔도 좀 지켜보기로 하고, 예. 코스피에서 지금 여기 지금 하락장이 아마 시작돼가 요거 꽤 떨어질 거라 생각했었어요. 여기서 아마 한 10% 정도는 더, 10% 이상은 하여튼 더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바로 요 저점을 깨자마자 바로 올리더라고요. 여기를. 예, 깨자마자 바로 올렸죠. 그리고 요점이 아마 3000인가 그럴 거예요. 3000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또 잘 버티다가 또 내려서, 아, 이번엔 내리겠구나 생각했는데 또 올라가고, 또 여기도 살짝 깨고 그냥 올라가요. 예. 그래서 생각보다 고점에서 많이 높은 지점에서 그렇게 폭이 크지도 않아요. 여기서 꽤 오래 버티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윗꼬리였어요. 이 윗꼬리를 왜 만들었을까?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걸 일종의 그냥 페이크 같아요. 예. 속임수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지금 이 고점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갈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 쌍봉이라도 찍겠지 하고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움직임으로 봐서는 저는 실질적인 고점은 여긴 것 같아요. 예, 요 양봉, 예, 큰 양봉이죠. 이게 실질적인 고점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마 여기를 깨가지고 아마 지금쯤이면 여기를 한번 갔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고점을 살짝 깨서 올리든지 아니면 여기까지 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가더라고요. 이것도 제대로 깨지도 않고 그 저점을 자꾸 낮추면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저점을 낮추고요. 저점을 여기서도 뭐 그렇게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꽤 오르긴 했지만은 여기까지 안 올라가더라고요. 여기까지도 안 올라가요. 사실 실질적인 고점이라 생각하는 여기까지도. 그래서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요쯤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하락장으로 갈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마 주식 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뭐 좀 열받을 수도 있으시겠지만 제 말이 뭐 그렇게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죠? 제가 뭐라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또 저는 또 제 나름대로 그 또 파악하는 게 있거든요. 그걸 파악을 해봤을 때 하락장이 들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피가 여기죠. 저는 한 내년쯤이면은 반토막은 날 것 같아요. 한 1500까지는. 예. 1500은 여기네. 아, 여기가, 어차피 여기가 거기네. 여기가 코로나죠. 예. 1500 여기밖에 안 되나? 어쨌든 최소한 여기까지는 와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한 1년 후에는. 그래서 하락장이 시작될 거라 생각하고 그냥 주식을 그때는 그냥 소액이라 뭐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 아, 올라가네. 다행이네. 예, 지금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은 뭐 하락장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죠. 몇 번 뭐 하락장 겪어보고 이러신 분들은 아마 그 예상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 것도. 근데 그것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하락장을 주식하는 사람분들은. 예, 지금 지수가 이리 가가지고 보세요. 이거 이렇게 치고 올라가가지고, 예, 이거밖에 안 보이나요? 아, 예, 이렇게 되네. 예. 이렇게 치고 올라가가지고 당연히 재미를 보지. 여기서 수익을 보죠. 그리고 여기 지금 코로나 때 살짝 누르고 뭐 보세요. 이거 올라간 거. 그 빚내서 투자를 할 만하죠. 근데 거의 고점에 다 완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락장을 예상하지만은 일단은 사실 지수를 이기기는 힘들거든요. 개인이. 지수가 무너져가지고 내리면은 개인이 그걸 어떻게 자기가 아무리 날고 긴다고 해도 그게 어렵다는 거죠. 근데 어차피 하락장은 겪어봐야 되는 거고 하락장도 대비를 해봐야 되는 것이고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락장을 겪어본다는 게 참 중요한 건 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에는 하락장에 수익을 내면은 이번 하락장에 수익을 내면은 내가 주식으로도 먹고 살 수 있지 않겠나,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그런 생각에서 또 뭐 차트를 좀 돌려보고 막 이래 했어요. 그래서 패턴을 하나 찾았어요. 그냥 제 나름대로. 그래서 그거를 패턴 찾은 게 요거, 요 밑에 이제 이거는 그거 이제 제가 찾아가지고 검토한다고 이제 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기 아니에요. 죄송해요. 제가 좀 말주변이 좀 좋은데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예, 그렇긴 한데, 예, 일단 진행을 할게요. 예. 그래서 요 지금 5일부터 8일까지 보면은 거의 100원 단위에 이렇게 되어 있죠. 수익이 났다가, 예, 요거는 이제 검증하는 단계입니다. 거의 뭐 10,000원 정도로, 예, 매매를 했어요. 요것도 지금 요거 두 개는 안 샀고 요거는 샀는데 이제 요것도 한 주 돼 있죠. 한 주. 예. 6,000원짜리를 한 주 산 겁니다. 그래서 14% 수익이 났어요. 이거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이걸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다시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이거 보해양조하고 한일철강, 예, 이거를 이제 금요일날 샀어요. 두 개를. 근데 한일철강 이게 전거율 100%인데 전거금 100%인데 전 100%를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했는데 차트가 또 눈에 띄었어요. 그때 어떻게. 그러다 보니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샀는데 역시나 전거금 100%라서 그런 건지 여기에 또 마이너스가 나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손절했어요. 그리고 우리바이오하고 소프트프론도 사실은 이 기준에는 안 맞는데 제가 단타를 쳤습니다. 예, 이게 문제예요. 손실 보고 나면 그 한 만회 보려고 하는 거 그거 참 미련한 짓인데 참 계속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38,000원 까먹었어요. 50만원 가지고 하는데 38,000원 까먹었어요. 세상에. 근데 이 9,000원, 금요일날 9,000원은 왜 손실이 났냐면은 이 보해양조가 이거 제가 거의 상따를 했거든요. 그 상한가 조금 가기 전에 직전에 샀어요. 그래서 한 번 거의, 한 번 처음에 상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꽤 물량을 바쳤어요. 근데 그거 깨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밀길래 일단 손절을 했어요. 일단은 처음에 한 번을. 그래가지고 안 될 건가 했는데 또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담아보자 해서 한 번 더 들어갔어요. 그때는 이제 상한가에, 그때는 이제 약간 한 0.3% 수익 났나? 그 상태에서 상한가 들어가더니 그거는 이제 상한가로 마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SBI 인베스트 이거는 오늘 제가 조금 일찍 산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지금 너무 아주 강하게 이게 한 산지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몇 분 전에 하도 움직임이 강해서 상한가 들어가겠나 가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사놨는데 지금 다행히 잘 가고 있어요. 이거 지금 상한가 가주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오늘 이거는 매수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이거는 제가 그래, 갖다 치고 오늘 손실 본 거는 원칙은 있는데 원칙을 안 지켜서 그런 거니까, 예, 그거는, 예, 어쩔 수가 없죠. 예, 그리고 이거는 지금 잘, 이거하고 이거는 잘 팔았네요. 예, 더 많이 떨어졌네요. 예, 이거는 어차피 제 원칙이 안 맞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제가 판대에서 좀 올라오긴 했는데 증거금 100%는 예, 안 하는 걸로. 왜냐하면 역시 그 증거금 100%는 사놓으니까 제가 금요일에 샀잖아요. 토요일, 일요일 불안하더라고요. 어떻게 될까봐. 예, 역시 증거금 100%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상가 가졌으면 좋겠는데 왔다 갔다 하네.
지금이 3시가 다 돼가니까 좀 상한가 올라가주면 좋겠는데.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좀 지금 시작이 별로 좋지는 않은데 손실 나서 별로 좋지는 않지만은 일단은 예, 이걸 원칙을 가지고 한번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락장에서 이것이 뭐 수익을 낸다면은 예, 그때는 괜찮죠. 예. 지금 그리고 이것도 지금 다우가 거의 뭐 한국전 쪽 굉장히 올라갔죠. 나스닥도 그렇고 오늘이 거의 잘하면 예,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점에서 수익 실현이나 손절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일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근데 여기 언저리까지 요거로 살짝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2, 3% 정도는. 예. 근데 여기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요 고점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고점일 것 같고, 저는 그 주식을 지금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하락장에 대한 대비, 공부, 연구를 꼭 좀 하시라고. 왜냐하면 하락장 안 겪어보면은 알 수가 없어요. 하락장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그걸 안 겪어보면 모르거든요. 그래서 꼭 좀, 예, 대비를 좀 연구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빚내 가지고 주식 투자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할만하죠. 왜냐면 지수가 이리 가는데 수익을 막 내는데 이거 사실 있잖아요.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뭐 괜찮은 종목 이렇게 갈 때는 막 하루에 돈 몇 천만 원 넣어놓으면은 한 100만 원, 200만 원 그냥 가거든요. 예, 주식으로만 해도 요 정도 오르잖아요. 그럼 이 2% 오르잖아요. 2%, 2%. 요것도 그럼 요 한 종목 뭐 삼성전자 사놔도 몇 천만 원 넣어놔면 100만 원, 200만 원 간단 말이에요. 이런 데는 더 가겠지. 그러니까 빚내서 하긴 하는데 지금은 제가 그 분석하는, 제 나름대로 분석하는 그 시장 분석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뭐 거기서도 그걸 제가 분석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락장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기서 다 지금 이게 이 지점에서 사실은 정리를 하시려면 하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봐요. 이 지점에서 이게 최선이다. 이 지점에서 하면 이거는 거의 맥시멈인데 여기도 괜찮아요. 그리고 한 1년을 지고 가라. 한 1년만 매매를 참아 보시라고. 더 가더라도 가면 또 어때? 뭐, 그죠? 더 가더라도 그걸 보고 찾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한 1년만 딱 지고 있어 보면 아마 저는 상황이 완전 이거 상한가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예. Thank you. 오늘 손실 보고 조금 만회를, 예. 막판에 또 두 개 잘 움직이네요. 예, 이것도 4% 가고, 이것도 상한가 가면은 거의 한 4% 가까이 되겠는데. 예. 그래서 뭐, 일성건설. 일성건설보다 이게 나지. 예. 그래서, 예. 상한가 들어가는 거, 가는 거 좀 볼까요? 예, 아유, 29%. 빨리빨리 가라, 빨리빨리! 그래. 예. 지금이, 3시, 아직 3시도 안 됐는데. 깨지 말고 유지를 해야 될 건데, 들어가면.
예, 이거 시간 좀 예, 바로 조금만 더 볼까요? 지금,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여기에서도 하락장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하고 싶었는데, 이 부분에서도 그 주식 영상을 계속 올릴까 어쩔까, 예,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아유, 내 생각이 뭐 그리 중요한 것도 아니고, 저는 제 생각대로 하지만은 다른 사람한테는 뭐 그게 제 생각이 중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잘 되고 있는데 뭐 또, 예, 주식 투자하는 사람분들은 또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제가 여기서 한번 깰 거라고 예상을 했다 그랬죠. 한 요까지 내려올 거라고 봤는데, 한 요까지 내려올 거라고 봤는데, 요까지 내려왔으면 제가 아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해가지고 여기서 또 반등을 해가지고, 근데 아, 내 생각하고 다르구나. 근데 저는 하락장은 예상하지만은, 근데 그때 또 했으면 또 여기 뭐, 그래, 요때 제가 이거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릴까 하다가 안 올렸어요. 예, 여기도 그렇고 요즘에도 그렇고. 왜냐하면 움직임이 제가 생각하고 다르게 가더라고요. 계속 여기서 계속 버티면서 3000선에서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살짝 깼다 담고 깼다, 야, 이거 움직임이 다르다. 그래서 여기서 안 올 수도 있겠다. 이 고점 부분은 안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움직임이, 오늘 움직임을 봐서는 그런데, 예, 어쨌든 주식 하시는 분들은 하락장에 대한 대비를 꼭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이야기 제가 좀 꼭 좀 하고 싶었어요. 예. 아, 왜 안 들어가냐. 아, 상한가를 아마 지금 하긴 뭐 3시도 아직 안 됐으니까. 예, 일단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예, 이것도 잘 가네요, 지금 이제는. 예, 이것도 10 몇 프로까지 갔었는데. 그래가지고, 예, 시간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내려오지 마, 가라 좀. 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20분이 넘었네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